경제 뉴스, 어렵게 느껴지시죠? 하지만 오늘은 딱 30분이면 됩니다. 한 줄로 정리되는 경제용어 501번부터 600번까지 이제 뉴스를 이해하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차근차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501. 전자화폐. 전자화폐는 현금 대신 카드나 스마트폰에 돈을 담는 디지털 화폐입니다. 은행에서 발행하고 우리는 카드나 앱에 충전해 물건을 살 때 쓰죠. 예를 들어 K캐시, MI파이, 비사캐시 같은 서비스가 있습니다. 정리 전자화폐 손안의 돈. 종이 대신 칩이나 모바일 속에 저장된 현금. 502. 전자화폐 공동망. 은행마다 따로 운영되던 전자화폐 시스템을 한 네트워크로 묶은 결제망입니다. 예를 들어 K캐시를 A은행에서 충전했어도 B은행 가맹점에서도 쓸 수 있게 만든 구조죠. 이 시스템 덕분에 송금, 결제, 충전이 빠르고 안전해졌습니다. 정리 전자화폐의 도로망. 모든 은행을 연결해주는 결제 고속도로. 503. 전환사채 CB, convertible bond. 채권처럼 이자를 받지만 나중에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채권입니다. 기업은 낮은 이자로 돈을 빌릴 수 있고 투자자는 주가가 오르면 주식으로 전환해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정리, 채권의 안정성, 주식의 수익성을 함께 가진 투자 상품. 504. 정규직, 비정규직. 정규직은 고용기간이 정해져 있지 않은 근로자로 정년이 보장되고 복지 혜택이 있습니다. 비정규직은 계약직, 파견직, 시간제 등 기간이 정해진 근로 형태입니다. 정리 정규직은 안정적, 비정규직은 유연하지만 불안정한 일자리 구조. 505. 정보의 비대칭성. 거래 당사자 간 정보가 불균형한 상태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중고차 판매자가 차의 상태를 잘 아는 반면 구매자는 모를 때 생기는 문제죠. 보험 시장에서도 사고 확률이 낮은 사람이 불리한 조건으로 보험을 안 들면 시장이 비효율적으로 됩니다. 정리 한쪽만 아는 정보 불균형 시장의 비효율 초래. 506. 정부당자예금 계정. 정부의 모든 세금 수입과 지출을 관리하는 국가의 공식은행 계정입니다. 한국은행이 주로 운영하며 일반회계 특별회계기금 계정 등으로 나뉘어 국가 살림을 구분 관리합니다. 정리나라의 돈이 오가는 정부의 통장. 507. 정부 실패. 정부가 시장에 개입했는데 오히려 효율을 떨어뜨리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복지정책이 과도의 근로의욕을 잃게 하거나 행정이 비효율적으로 작동하는 경우죠. 정리, 도와주려다 망친 상황. 시장 실패를 막으려다 오히려 악화되는 현상. 508. 정책 시차. 정책을 만들고 효과가 나타나기까지 시간차가 존재합니다. 정책 구상부터 집행까지 걸리는 내부 시차, 효과가 실제로 나타나는 외부 시차가 있죠. 정리 정책은 즉효약이 아니다. 만들고 퍼지기까지 시간이 필요하다. 509. 정크본드 정크본드. 신용도가 낮은 기업이 발행한 고위험 고수익 채권입니다. 위험하지만 금리가 높고 실패하면 원금 손실 가능성도 있습니다. 정리, high risk high return, 위험이 크면 이자도 크다. 510. 제1차 통화조치. 1953년 한국전쟁 직후 혼란한 경제를 수습하기 위해 단행된 화폐개혁입니다. 원원을 환원으로 바꾸고 100대1로 절하했죠. 정리 전후 인플레이션 억제용 첫 화폐개혁. 511. 제2차 통화조치. 앞선 조치와 유사하게 화폐 단위를 대폭 교체한 정책입니다. 전후 경제 질서를 재정비하기 위한 조치로 한국 화폐의 독자성이 강화되었습니다. 정리 혼란기 통화정책 재정비. 우리 화폐의 뿌리 정리. 512. 제로금리 정책. 금리를 0%에 가깝게 낮추는 통화정책입니다. 돈을 싸게 빌릴 수 있게 해 경기 침체를 막는 목적이죠. 일본이 처음 도입했고 이후 미국도 금융위기 때 시행했습니다. 정리 돈을 공짜처럼 풀어 경기 살리기. 중앙은행의 특단책. 513. 제조업 생산능력 가동률 지수. 공장이 얼마나 생산할 수 있고 실제로 얼마나 가동 중인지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생산능력 지수는 최대 생산 가능량, 가동률 지수는 실제 가동 비율을 말하죠. 정리 공장 엔진의 RPM, 경제의 움직임을 알려주는 속도계. 514. 제조업 평균 가동률 갭. 제조업의 평균 가동률이 잠재 수준보다 얼마나 낮거나 높은지를 보여줍니다. 낮으면 공장 유휴 상태, 높으면 과열 생산이란 뜻이에요. 정리 생산 엔진의 여유 공간을 측정하는 경제온도계. 515. 조세 부담률. 국민이 벌어들인 소득 중 세금으로 내는 비중입니다. 조세 부담률이 높으면 세금이 많다는 뜻이고 낮으면 상대적으로 가벼운 구조죠. 정리 내 수입 중 세금이 차지하는 비율. 나라의 재정 체력 지표. 516. 죄수의 딜레마. 협력하면 모두 이익인데 서로 불신해서 각자 이기적 선택을 해 모두 손해보는 상황입니다. 기업의 가격 경쟁, 국가 간 군비 경쟁에서도 이 원리가 적용됩니다. 정리 서로 믿지 못하면 모두 손해. 경제뿐 아니라 인간관계의 본질까지 보여주는 이론. 517. 주가 수익 비율 PER. 주가가 기업의 순이익의 몇 배 수준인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PER이 높으면 주식이 비싸고 낮으면 저평가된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정리 이 회사 주식이 수익에 비해 비싼가 싼가? 판단 기준. 518. 주가연계증권 ELS. 주가나 주가지수의 움직임에 따라 수익이 결정되는 금융상품입니다. 주가가 일정 수준 이상이면 약정된 수익을 얻고 그 이하로 떨어지면 손실이 발생합니다.
정리, 주식에 연동된 투자 상품, 수익과 위험이 함께 움직인다. 519. 주가지수, 전체 주식시장의 가격 수준을 한눈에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예, 코스피, 코스닥, S&P 500, 니케이 등. 정리 주식시장 전체의 체온계, 주가가 오르면 경기 기대감이 상승한다는 신호. 520. 주가지수 선물거래, 앞으로의 주가 흐름을 예상해 지수를 사고 파는 거래입니다. 현물 실제 주식과 반대로 움직여 위험을 줄이는 헤지거래나 차익을 노리는 투기거래가 있습니다. 정리 미래의 주가를 미리 사고 파는 계약, 예상과 베팅의 시장. 521. 주가지수 옵션, 주가지수를 일정한 가격에 살 수 있는 콜옵션, 팔 수 있는 풋옵션이 있습니다. 매수자는 권리를 사고 매도자는 그 대가로 프리미엄을 받습니다. 정리 주식시장에 존재하는 선택권 거래, 위험은 프리미엄으로 제한. 522. 주당 순이익 EPS, 한 주당 회사가 벌어들인 순이익입니다. 기업의 수익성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지표로 PER 계산의 기초가 됩니다. 정리 한 주당 얼마 벌었나? 기업의 성적표 핵심 지표. 523. 주택담보대출 비율 LTV, 집을 담보로 대출받을 때 집값 대비 대출금의 비율입니다. 예, 집값이 5억이고 LTV가 60%면 3억까지 대출 가능. 정리 집값 대비 대출한도 비율, 부동산 대출 규제의 핵심. 524. 주택 보급률, 전체 가구 수에 비해 주택이 얼마나 보급되어 있는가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100% 이상이면 주택 공급이 충분하다는 뜻이죠. 정리 국민 모두에게 집이 돌아가는가를 보여주는 지표. 525. 중간재, 최종 상품을 만들기 위해 생산 과정에서 사용되는 재료나 부품입니다. 예, 자동차용 타이어, 스마트폰의 반도체. 정리 완성품을 만들기 위한 중간 단계 제품. 526. 중소기업, 근로자 수, 자본금, 매출액이 일정 기준 이하인 기업입니다. 우리나라 경제의 99% 이상을 차지하고 고용의 중심축이죠. 정리 작지만 강한 경제의 뿌리. 527. 증거금, 선물, 옵션, 주식거래를 할 때 미리 내는 보증금입니다. 가격 변동으로 생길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제도죠. 정리거래의 신뢰금, 돈을 잃더라도 거래는 안전하게. 528. 증권거래세, 주식을 팔 때 정부에 내는 세금입니다. 거래 금액의 일정 비율로 부과되고 매도자만 부담합니다. 정리 주식시장 활성화와 세수 확보를 위한 세금. 529. 증권예탁결제원, 주식, 채권 등의 매매 후 결제와 보관을 담당하는 기관입니다. 모든 증권거래가 안전하게 끝날 수 있도록 관리하죠. 정리, 증권의 보관소이자 결제 관리자. 530. 증자, 기업이 새로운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 주식을 더 발행하는 것입니다. 유상증자 돈 받고 발행, 무상증자 기존 주주에게 공짜로 나눠줌가 있습니다. 정리 기업 성장자금 조달의 핵심 수단. 531. 중앙은행 여수신제도, 중앙은행이 은행들에 필요하면 빌려주고요. 남는 돈은 맡아받는 수 장치를 말해요.
시장에 돈이 모자랄 땐 대출 창구를 열어 유동성을 공급하고 과열일 때는 예치로 흡수합니다. 오늘날엔 스탠딩 설비 standing facilities 형태로 상시 운영되어 예 단기 자금이 급한 은행이 밤에 중앙은행으로부터 하루짜리 돈을 빌려 다음날 아침 상환. 정리 금융시장의 숨 고르기를 돕는 중앙은행의 숨은 밸브. 1. 532. 증거금. 주식 선물 옵션 같은 거래에서 약속을 지키겠다는 보증금이에요. 주식 현물은 매수 금액의 일정 비율을 먼저 맡기고 파생상품은 가격 변동 리스크에 대비해 계약 당사자 모두가 증거금을 냅니다. 예 코스피 200 선물을 살 때 거래소가 정한 증거금을 먼저 예치. 정리 말로만 약속 말고 돈으로 보증. 거래의 안전핀. 100, 533. 증권결제 리스크. 주식 채권을 사고 팔 때 증권 인도와 대금 지급이 어긋나 생길 수 있는 손실 위험이에요. 종류는 원금 리스크 증권 줬는데 돈 못 받는 등 대체비용 리스크 거래 깨져 다시 거래해야 생기는 손실, 유동성 리스크 제때 결제 못함. 정리 증권 돈 교환이 틀어질 때 생기는 모든 위험의 묶음. 100, 534. 증권대금 동시결제 DVP. 증권 인도와 대금 지급을 동시에 처리하는 결제 방식이에요. 한쪽만 먼저 이행해 생기는 원금 리스크를 원천 차단합니다. 국제 기준 PFMI도 DVP를 권고합니다. 예 주식이 넘어가는 그 순간 돈도 같은 시각에 넘어가도록 시스템을 연동. 정리 증권 돈 딱 맞춰 교환. 결제 리스크의 근본 차단 장치. 100, 535. 지급 payment. 재화 서비스 대가를 현금, 수표, 카드, 계좌이체 등으로 넘기는 행위예요. 현금은 즉시 최종 결제지만 비현금은 은행 간 청산정산 결제 단계를 거칩니다. 예 A은행 고객이 B은행 가맹점에서 카드 결제 은행 간 청산 결제 후 마무리. 정리돈을 실제로 옮기는 행위. 비현금이면 청산 결제가 따라온다. 100, 536. 지급결제 및 시장인프라 위원회 BIS CPMI. 국제결제은행 산하 지급시장인프라 국제기준을 만드는 협의체예요. 원칙 제정, 이행 점검, 정책 제안, 중앙은행 협력을 주도합니다. 한국은행 2009년 7월 24일 가입. 정리 전 세계 결제 인프라의 룰 메이커. 100, 537. 지급결제 시스템. 경제 주체들의 거래가 원활히 결제되도록 뒷받침하는 금융 하부 구조예요. 중앙은행 민간 운영, 총액차액, 실시간 지정 시점, 거액소액 등으로 나뉘고 청산기관, 결제기관, 기록기관 같은 금융시장 인프라 FMI가 핵심축. 정리경제의 혈관망, 결제가 멈추면 시장도 멈춘다. 100, 538. 지급결제제도 감시 oversight. 중앙은행이 지급결제 시스템을 모니터링 평가하고 개선을 유도해 안전성과 효율성을 높이는 기능이에요. 민간이 운영해도 사회 최적 수준을 못 내면 공공중앙은행이 개입해 위험을 낮춥니다. 정리 결제 인프라의 안전관리자 감독자 역할. 100, 539. 지급수단. 현금과 비현금 지급수단으로 구분되어 비현금에는 계좌이체 직급카드 신용체크 어음수표 등이 있고 장표 방식 어음수표지록과 전자 방식 카드 계좌이체로도 나눕니다. 요즘은 인터넷 뱅킹 모바일 카드처럼 접근 채널 기준으로도 분류. 정리 돈을 옮기는 도구의 종류와 형식, 현금 대 전자장표 수단. 541. 증자효과. 기업이 새 주식을 발행하면 자본금이 늘고 재무구조가 개선됩니다. 하지만 주식수가 늘어나면 기존 주주의 지분율은 낮아져 주가가 일시적으로 떨어질 수도 있죠. 정리자본은 늘지만 주식가치는 분산된다. 희석효과 주의. 542. 증여세. 누군가에게 돈이나 재산을 무상으로 받으면 내야 하는 세금입니다. 직계 가족 간에도 일정 금액 이상이면 과세 대상이에요. 예를 들어 부모가 자녀에게 1억을 주면 10년간 5천만 원까지는 면세지만 초과분엔 증여세가 부과됩니다. 정리 공짜로 받은 재산도 세금 대상이다. 543. 증인소환권. 국회나 법원, 공정위 등이 사건 조사나 심리를 위해 사람을 부를 수 있는 법적 권한입니다. 불응 시 과태료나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리 진실 규명을 위한 강제 소환제도. 544. 지급결제 시스템. 돈이 오가는 모든 과정 송금, 이체, 결제 등을 관리하는 시스템입니다. 예은행 간 자금이체, 카드결제, 온라인 송금 등이 여기에 포함되죠. 이 시스템이 멈추면 경제 전체가 마비될 만큼 중요합니다. 정리금융의 혈관, 돈의 흐름을 책임지는 시스템. 545. 지급보증. 은행이나 기관이 이 거래, 내가 대신 갚겠다 보증해주는 제도입니다. 기업이 신용이 부족할 때 은행에 지급보증이 있으면 거래가 성사될 수 있습니다. 정리 신용을 대신 보태주는 보증의 힘. 546. 지급준비금. 은행이 고객 예금 전액을 다 대출하지 않고 일부를 한국은행에 의무적으로 보관하는 돈입니다. 예금이 갑자기 인출되더라도 은행이 버틸 수 있게 하는 안전장치죠. 정리은행의 최소 비상금, 예금 인출 사태를 막는 장치. 547. 지급준비율. 은행이 예금 중 얼마를 지급준비금으로 보관해야 하는지를 나타내는 비율입니다. 예를 들어 지급준비율이 10%라면 100억 예금 중 10억은 한국은행에 예치해야 합니다. 정리, 통화량 조절 밸브. 높이면 돈이 줄고 낮추면 돈이 풀린다. 548. 지식기반산업. 지식, 기술, 정보가 핵심 자원인 산업입니다. IT, 바이오, AI, 콘텐츠 산업 등이 대표적이죠. 정리, 두뇌로 돈 버는 산업. 아이디어가 생산의 중심이다. 549. 지식재산권. 창작물이나 아이디어에 대한 배타적 권리입니다. 특허권, 저작권, 상표권, 디자인권 등이 포함되죠. 정리 내 생각과 창작물은 내 자산이다. 지식이 곧 재산이 되는 시대. 550. 지역균형 발전. 수도권 집중을 막고 지방의 경제교육 산업을 고르게 발전시키는 정책입니다. 세종시, 혁신도시, 공공기관 이전 정책 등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정리, 서울만 잘 사는 나라에서 전국이 함께 사는 나라로.
551. 지연이자. 약속한 날짜에 돈을 갚지 않으면 늦은 기간만큼 붙는 추가이자입니다. 보통 연체이자라고도 하며 계약서에 명시된 비율로 계산됩니다. 정리 늦게 갚으면 더 내야 하는 벌금형 이자. 552. 지속가능 경영. 기업이 단기 이익만 보지 않고 환경, 사회, 윤리적 책임을 함께 고려하는 경영 방식입니다. ESG 경영이 대표적인 개념이죠. 정리, 돈도 벌고 신뢰도 쌓는 경영. 오래가는 기업의 조건. 553. 지속가능성장률. 물가 상승 없이 경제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최대 속도입니다. 너무 빠르면 인플레이션, 너무 느리면 경기 침체가 옵니다. 정리 경제의 적정 성장 속도. 무리하지 않고 오래가는 성장. 554. 지수연동예금. 예금이자율이 주가지수나 금리 등 특정 지표와 연동되는 상품입니다. 예, 코스피가 오르면 이자도 오르고 내리면 이자가 줄어드는 방식. 정리예금도 투자처럼 움직인다. 위험은 낮고 수익은 연동된다. 555. 지식재산거래소, 특허저작권 상표 등을 사고 파는 지식자산 전용 시장입니다. 특허청이 운영하며 기술을 가진 기업과 필요한 기업을 연결합니다. 정리 아이디어가 돈이 되는 곳, 지식의 주식시장. 556. 진입장벽. 새로운 기업이 시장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제도적, 기술적, 자본적 장애물입니다. 예, 막대한 초기 비용, 규제, 특허 독점, 정리 경쟁을 막는 벽, 기존 기업엔 방패, 신생기업엔 장애물. 557. 집단소송제. 비슷한 피해를 입은 다수의 사람들이 대표를 통해 함께 소송하는 제도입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주주대표 소송, 환경오염 피해 집단소송 등이 있습니다. 정리, 함께 싸워야 이긴다. 약자를 위한 법적 보호장치. 558. 집중투표제. 주주가 이사회 선출 시 지지하는 후보에게 표를 몰아주는 제도입니다. 소액주주들이 연합해 특정 후보를 당선시킬 수 있죠. 정리주주의 힘을 키워주는 제도. 한 표의 집중효과. 559. 차입금 의존도. 기업이 가진 자금 중 얼마나 빚으로 조달했는가를 나타내는 비율입니다. 높을수록 부채 위험이 크고 재무구조가 불안정하죠. 정리, 내 돈 대 빚 비율. 재정 건전성을 보여주는 핵심 지표. 560. 차입 경영. 기업이 외부에서 빚을 내어 운영하는 방식입니다. 레버리지 효과로 수익이 커질 수도 있지만 경기 불황 시 위험도 큽니다. 정리 빚으로 사업하는 경영. 성공 시 2배 이익, 실패 시 2배 손실. 561. 착수금. 계약 체결 시 미리 지급하는 보증금 형태의 선금입니다. 주로 용역계약이나 공사계약에서 사용되며 전체 대금의 일부로 간주됩니다. 정리 1 시작 전이 약속금, 계약 성립의 증표. 562. 창업투자회사, 신생기업 스타트업의 자금을 투자해 성장과 수익을 함께 추구하는 회사입니다. 벤처캐피털 VC 대표적 예조. 정리, 미래를 사는 투자자, 아이디어에 투자해 혁신을 키운다. 563. 채권, 기업이나 정부가 돈을 빌릴 때 발행하는 차용증서입니다. 정해진 이자를 주고 만기 때 원금을 갚습니다. 정리 빌린 돈의 증거이자 약속, 안정적인 투자수단. 564. 채권단, 기업이 돈을 빌린 여러 금융기관들의 모임입니다. 기업이 부도 위기에 처하면 채권단이 협의해 구조조정을 추진하죠. 정리 빌려준 사람들의 연합, 기업의 운명을 결정하는 힘. 565. 채권평가 등급, 채권을 발행한 기관의 상환능력 신용도를 평가한 등급입니다. AAA가 가장 안전, D는 부도 상태를 의미합니다. 정리, 돈 갚을 능력 점수표, 투자 위험을 수치로 표시. 566. 채무조정, 빚을 갚기 어려운 개인이나 기업의 상환 조건을 완화해주는 제도입니다. 금리 인하, 상환기간 연장, 일부 탕감 등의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정리 빚의 숨통을 트이게 하는 제도. 567. 채무불이행, 돈을 갚기로 한 약속을 이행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개인은 연체, 기업은 부도 상태를 의미합니다. 정리 약속을 어긴 채무자, 신용등급 하락의 주요 원인. 568. 채무상환능력 비율 DSR, 개인이 벌어들이는 소득 대비 대출 원리금 상환 부담률입니다. DSR이 높으면 대출을 더 받을 수 없고 낮으면 추가 대출이 가능합니다. 정리 내 수입 중 대출 갚는 데 쓰는 비율. 금융건전성 지표. 569. 채산성, 투자 대비 수익이 얼마나 되는지를 나타냅니다. 즉, 돈을 벌기 위한 사업이 수익성이 있는가 없는가를 보여주는 지표죠. 정리 이 사업, 해볼 만한가? 를 판단하는 기본 계산. 570. 채가 book value, 기업의 장부에 기록된 자산의 실제 평가 금액입니다. 주가와 비교하면 기업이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알 수 있죠. 정리 장부상의 순자산 가치, 기업의 진짜 몸값. 571. 철강산업, 철광석을 가공해 철근강판 기계 부품 등을 생산하는 산업입니다. 자동차, 조선, 건설 등 모든 산업의 기반이 되는 국가기간산업이죠. 정리산업의 뼈대를 만드는 핵심 산업, 경기 흐름의 선행지표. 572. 청산결제제도, 주식채권 거래 후 매수자와 매도자 사이의 대금과 증권을 안전하게 주고받는 절차입니다. 이를 맡는 기관이 한국예탁결제원으로 거래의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정리돈과 증권이 확실히 교환되도록 하는 안전장치. 573. 청약, 분양이나 공모주처럼 상품을 사겠다는 의사표시를 미리 하는 절차입니다. 예, 아파트 청약, 공모주 청약, 청약 후 추첨이나 배정 방식으로 실제 구매자가 결정됩니다. 정리, 먼저 신청, 나중에 배정. 원하는 것을 미리 예약하는 과정. 574. 청약증거금, 청약 시 진심으로 사겠다는 의사표시로 미리 내는 돈입니다. 일부는 실제 구매대금으로 전환되고 나머지는 돌려받습니다. 정리, 참여보증금, 청약의 진정성을 담보하는 선납금. 575. 청약 경쟁률, 공모주나 분양 등에서 신청자 수와 공급 물량의 비율입니다. 100대 1이면 한 사람당 1100의 확률로 당첨된다는 뜻이죠. 정리 얼마나 인기 있는가를 보여주는 청약시장 지표. 576. 청산가치, 기업이 문을 닫고 자산을 모두 팔아 현금으로 바꿨을 때 남는 금액입니다. 즉, 청산 시 얼마 남는가를 뜻하죠. 정리기업의 최소 가치, 망해도 남는 돈의 기준선. 577. 청산손익, 채권선물 파생상품 거래를 끝낼 때 생기는 이익 또는 손실입니다. 거래 종료 시점의 가격에 따라 수익 또는 손실이 확정됩니다. 정리거래 종료 후 남는 결과값, 결산 순간의 진짜 성적표. 578. 청산소득, 회사가 해산할 때 남은 자산을 주주에게 나눠줄 때 발생하는 소득입니다. 배당처럼 과세 대상이 되며 주주 입장에서는 일종의 마지막 배당금이죠. 정리회사 해산 후 돌아오는 마지막 몫. 579. 청산제도, 거래가 끝났을 때 매수자와 매도자 사이의 대금증권 이전을 확정짓는 절차입니다. 결제 불이행 위험을 줄이고 거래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정리거래를 완성시키는 마지막 단계, 금융시장의 신뢰를 지키는 제도. 580. 청산회계, 기업을 해체할 때 적용되는 특별한 회계 처리 방식입니다. 기존의 계속기업 전제가 사라지고 자산을 처분가치로 평가합니다. 정리문 닫는 기업의 회계, 자산을 모두 팔아서 정리하는 회계 방식. 581. 초과 공급, 시장에 공급되는 물건이 수요보다 많을 때 발생합니다. 가격이 떨어지고 재고가 쌓이는 현상이 나타나죠. 정리 물건이 너무 많을 때 생기는 불균형, 가격 하락의 신호. 582. 초과 수요, 반대로 사려는 사람이 공급보다 많을 때입니다. 가격이 오르고 품귀 현상이 발생하죠. 정리 물건이 모자라면 값이 오른다. 수요가 공급을 앞지를 때의 시장 현상. 583. 초과이익 공유제, 대기업이 협력업체와 함께 일해서 생긴 초과이익을 나누는 제도입니다. 공정한 거래를 통해 중소기업의 성장도 돕는 것이 목적이죠. 정리 같이 벌면 같이 나눈다. 상생형 경제 모델. 584. 초과유동성, 경제 전체의 필요 이상으로 돈이 많이 풀린 상태입니다. 통화량이 늘면 물가가 오르고 자산 가격이 과열될 수 있습니다. 정리 돈이 넘쳐나는 상황, 경기과열의 전조. 585. 초과잉여금, 회사가 벌어들인 이익 중 법정준비금 등을 뺀 남는 돈입니다. 이익잉여금의 일부로 주주 배당이나 투자 재원으로 활용됩니다. 정리, 기업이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순이익. 586. 출구 전략, 경기 부양을 위해 풀었던 돈과 정책을 점진적으로 걷어들이는 전략입니다. 예, 금리 인상, 유동성 축소, 정리 위기 때 푼 돈을 정상화시키는 과정, 경제의 브레이크 역할. 587. 취득세, 부동산, 자동차 등 자산을 취득할 때 내는 세금입니다. 집을 사거나 자동차를 등록할 때 발생하죠. 정리 내 이름으로 등록할 때 내는 세금. 588. 취약계층, 경제적 사회적으로 불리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저소득층, 장애인, 노인, 한부모 가정 등이 해당되며 복지정책의 주요 대상이 됩니다. 정리사회가 함께 보호해야 할 이웃. 589. 취업유발계수, 경제가 성장할 때 일자리가 얼마나 늘어나는가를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예, 10억 원 투자당 몇 명이 고용이 생기는가? 정리 돈 1억 썼을 때 몇 명이 일하나? 고용 창출력의 척도. 590. 친환경 산업, 환경오염을 줄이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하는 산업입니다. 태양광, 전기차, 재활용, 친환경 소재 등이 포함됩니다. 정리 지구를 지키며 성장하는 산업, 미래세대의 먹거리. 591. 카르텔, 기업들이 경쟁을 피하려고 가격이나 생산량을 담합하는 행위입니다. 불법으로 규제받으며 대표적 예로는 석유시장 담합 OPEC 등이 있죠. 정리 경쟁을 없애고 이익을 나누는 불공정 동맹. 592. 탄소 배출권, 기업이 배출할 수 있는 이산화탄소의 허용 한도를 정하고 남거나 부족한 양을 사고 파는 제도입니다. 배출이 적은 기업은 남은 배출권을 팔고 많은 기업은 사서 사용합니다. 정리 탄소도 거래된다. 환경과 시장의 결합. 593. 통화정책, 중앙은행이 금리와 통화량을 조절해 경기를 안정시키는 정책입니다. 경기 침체 시 금리를 낮추고 과열 시 높여 인플레이션을 막습니다. 정리 경제의 온도조절기, 한국은행의 스위치. 594. 통화량, 한 나라 안에서 유통되는 현금과 예금의 총량입니다. 통화량이 많으면 경기 활성화, 너무 많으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합니다. 정리돈의 총합, 경제의 혈액량. 595. 통화스왑, 두 나라가 서로의 통화를 일정 기간 동안 바꿔 쓰는 협정입니다. 외환위기 시 외화유동성 확보에 큰 도움이 되죠. 정리 국가 간 돈 빌려쓰기 제도, 외환위기 방패막이. 596. 통합재정수지, 정부의 수입과 지출을 모두 합산한 국가 재정의 종합 성적표입니다. 흑자면 재정건전, 적자면 빚 증가. 정리 나라 살림의 최종 잔고표. 597. 파급효과, 어떤 사건이나 정책이 다른 부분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예, 금리 인상, 대출 감소, 소비 둔화, 경기 하락. 정리 하나의 변화가 연쇄적으로 번지는 경제의 도미노 효과. 598. 파생상품, 기초자산 주식, 환율, 금리 등의 가격 변동에 따라 가치가 결정되는 금융상품입니다.
선물, 옵션, 스왑 등이 대표적입니다. 정리 기초자산에 따라 움직이는 그림자 상품. 599, Parity parity, 두 통화 간 환율이 같거나 균형을 이루는 상태입니다. 또는 금융상품의 이론적 가치가 일치할 때도 사용됩니다. 정리 균형 상태 11위 기준점. 600, 펀더멘털 펀더멘탈, 경제의 기초 체력을 의미합니다. 한 나라의 성장률, 물가, 고용, 재정 건전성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죠. 정리 기초가 튼튼해야 경제가 버틴다. 기업에도 적용되어 펀더멘털이 좋은 회사는 재무구조와 수익이 안정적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경제 한 줄로 정리 끝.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미 경제 문맹 탈출 성공이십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편에서는 뉴스 속 숫자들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지금 바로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